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각 나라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황 나훈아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배우 박하선 씨가 네 살 딸을 자랑했는데요. 딸이 발언한 말이 모두의 폭소를 자아냈습니다. 네 살배기 어린아이의 나훈아님에 대한 평가에 대한 발언이었는데요. 지난 일 일에 방송된 에스비에스 미운 우리 새끼에서 스페셜 엠씨로 출연한 박하선 씨는 딸이 네 살이 됐는데 자랑 좀 해달라 라고 요청하자 박하선 씨는 얼마 전 나훈아 쇼를 보고 있길래 다른 채널로 돌리려고 했더니 아니 엄마 다시 틀어줘 라고 하더라. 그러면서 아, 저 아저씨 기가 막히게 잘하네 라고 반응하더라 라고 밝혀 눈길을 끌었습니다. 대박인데요. 박하선 씨는 그런 이야기를 가르쳐 준 적이 없는데 정말 깜짝 놀랐다 라며 시어머니는 엄청 좋아하셨다, 보는 눈이 있다 라고 하시더라며 흡족해 했다고 합니다. 이제 네 살밖에 안 됐는데 벌써 나훈아님에게 푹 빠진 것 같은데요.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가수 정훈이님과 인순이님이 나훈아님의 무대를 극찬의 화제입니다. 지난 이 일 오후에 방송된 채널A 인생 다큐 마이웨이에서는 가수 정훈이님의 일상이 전파를 탔는데요. 이날 정훈이님은 인순이님과 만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나훈아님의 최근 티비 공연에 대해서 언급했는데요. 엘피 가게에 들어간 두 사람은 여러 엘피판을 살펴보더니 추억에 잠겼습니다. 두 사람은 남진님과 나훈아님의 엘피판을 발견했고 이에 정훈이님은 나는 이 두 남자와 함께 놀던 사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정훈이님은 내가 남진과 나훈아의 첫 리사이틀 파트너였다 라면서 인기 있는 남자들과 파트너를 해줘서 소녀 팬들에게 엄청 욕먹었다 라고 호탕하게 말했습니다. 이어 정훈이님은 나훈아님과 남진님이 서로 다른 스타일임을 설명하기도 했는데요. 인순이님과 정훈이님은 나훈아님의 티비 콘서트를 얘기하기도 했습니다. 인순이님은 자극받는 무대였다라고 말하며 나훈아님이 준 잠깐이라는 노래를 아직도 잘 부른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정훈이님은 부러운 눈치로 훈아씨 나도 노래 달라 라고 말해 모두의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는데요. 인순이님은 그럼 언니는 테스 오빠를 받아보는 것이 어떠냐라며 테스 형을 언급해 폭소를 터뜨리기도 했습니다. 정훈이님은 테스 형 같은 노래, 가수의 자긍심을 키워주는 노래 정말 기똥찼다라고 말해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한편 홍진영씨도 나훈아님에 대해서 언급했는데요. 나훈아님을 보고 와 정말 레전드죠. 닮고 싶은 분이에요 라면서 저 역시 오래오래 나이가 먹어도 사랑받는 가수가 되고 싶어요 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끝으로 지난 나훈아님의 영상 속에서도 많은 분들이 영상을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몇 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닉네임 김미라님의 댓글입니다. 나훈아님 정말 가황 중 가황이십니다. 자존감도 높고 최고의 가수입니다. 나훈아님 항상 건강하시고 우리 곁에 오래오래 계셔서 노래를 들려주세요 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이미정님의 댓글인데요. 가황 나훈아님은 대한민국의 자부심을 갖게 해주신 분, 어찌 말로 표현하리요. 최고라는 말밖에 시적이고 철학이 있는 따라올 자 없는 최고의 싱어송라이터 존경합니다. 라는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자, 이어서 이복부님의 댓글인데요. 대한민국의 최고의 가수죠. 나훈아님, 젊게 건강하게 우리 곁에 오래도록 애환이 담은 노래 많이 불러주세요. 라는 댓글 남겨주셨고요. 자, 이어서 김상일님의 댓글입니다. 가황은 정말 대한민국의 자존심을 세웠다. 가황은 국민의 영웅입니다. 라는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영신님의 댓글인데요. 범접할 수 없는 카리스마, 독보적인 존재, 오래오래 우리 곁에 머물러주세요. 콘서트는 언감생심, 차례가 안 오니 티비에서 공연해주세요. 라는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이 외에도 많은 분들이 영상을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셨는데요. 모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소식 많이 전해드리겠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가황 나훈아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